여보세요? 나 뮤지컬 보러 횡성 가, 횡성. 아씨, 망했어. 버스가 갔어. 아니, 환지 시간에 횡성 하루라고 외웠지. 버스가 안 다닌다고 안 외웠단 말이야.
돈 없는 사람은 지방공 보러 가지 마세요.
그래서 내가 한 4시쯤인가? 어제 오후 4시쯤인가? 인터파크 들어갔는데 그래서 생각 없이 결제를 갈겼어. 아니, 그 웃긴 게 KTX 편도가 12,900원이야. 배보다 배꼽이 더 커. 아, 진짜. 아침부터 개큰 위기. 아씨, 눈앞에서 버스 놓쳐서. 아, 열받아. 지금 막 지하철 2개 갈아타고 가야 되는데 시간 내에 도착 1시간 남았는데 KTX 혼자 처음 타보는 거라 개 무서운데 어떡하지? 당일치기로 놀러 갔다 오기. 사실 뭐 주변에 식당이나 이런 거 하나도 안 알아봐가지고 아마 뭐 카페 정도 갈 수 있으면 가고 못 가면 아예 빈속으로 뭐 이걸로 하루를 버틸 생각입니다. 뭐 화이팅 해볼게요. 청량리 여보. 비둘기, my god, 비둘기야. 비둘기 너무 싫어. 용문행 저거 타고 갈 건데. 아, 너무 떨리는데 이래도 되나? 아가사가 갑자기 보고 싶어진 걸 어떡해. 잉, 모르는 분한테 물어봤다. 여기 화장실 있나? 화장실 없을 것 같은데? 화장실 갔다 가야겠는데? 화장실.
어디 가세요? 글로 가세요.
아니, 저 그 화장실.
화장실 멀다.
멀어요?
아니, 그게 멀잖아. 여기 계단 올라가서 저 입구 쪽으로 가시면 화장실 보일 거예요.
네. 네, 감사합니다. 나는 횡성 가는 걸 예매했지 동해 가는 걸 예매하지 않아서 내가 몰랐는데 어떡해. 서원주 횡성. 아, 저기 있다. 내가 가는데 횡성. 이거 정동진도 가네. 오. 아, 왜 이렇게 나 끝이야? 아, 어떡해, 너무 설레. 옵니다. 나를 태워줄 기차가. 횡성 도착. 이제 난 어디로 가야 되지? 아, 잠깐만, 나랑 지금 뒤에서 뮤지컬 보러 왔다. 큰 문제가 발생했다. 버스가 없고 사람들은 다 택시 타고 간다. 가는데? 아, 어떡하지? 아니, 나 지금 걸어가게 생겼는데, 레알로? 지금 좆됐는데? <laughs> 아, 이게 뭐야? 아, 뭐래, 여기 뭐 가는 길이 있어? 어떻게 걸어가야 돼? 와, 진짜 나 진짜 정신병 걸릴 것 같다. 아니, 버스는 왜 만든 거야? 그럼 버스가 안 오는데 왜 버스를 왜 만든 거지? 일단 버스를 타려면 아마 저 다리를 건너야 되는 것 같은데 진짜 그 누구도 걸어가지 않고 모두 차를 타거나 택시 타는데 현타 저 오지는데 이거? 길에 사람이 없어. 저 횡성에 왔어요.
어? 비가 엄청 온다고? 야, 여기 너무, 야, 너무 밝아. 나 지금 여기 다 죽을 것 같아. <laughs> 선크림 바르고 올 걸. 야, 여기 진짜 시골이야. 여기 논이 있어, 논. 이 작품에 윤소호 배우님 나오시거든? 그래서 나 이 배우님이랑 똑같은 스케줄 뛰어. 오늘 횡성 오셔서 아가사 무대하고 내일 사구라 무대 하시거든? 나 사구라 보러 가잖아. 아니 그냥 그걸 커튼콜 영상이 너무 잘생겼어. 그 코트 입은 영상이 있는데 그 코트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그걸 봐야겠다 싶었어. 아, 나 살짝 현지인처럼 보일라나? 아닌가? 할머니 오토바이 타고 다니시는데? 걸어가는 사람이 진짜 없어. 정류장이 보여. 보이긴 하는데 차가 올까? 이게 누가 봐 어쩌라는 거야? 길이 끊겼어. 횡단보도도 없어. 이거 무단횡단해야 돼. 어떡해, 여기 뭐 길이 없는데? 나 여기 차도인데. 차도 맞잖아. 나 걸어도 되는 건가? 아, 뭐가 있긴 할까? 농어촌 시간이 써있어. 진짜 이렇게밖에 안 다닌다고? 미쳤는데? 아, 진짜 이건 좀 아니지. 심지어 몸 버스가 나 앞에 지나갔는데 내가 타도 됐었던 버스인데. 아, 그럼 아까 그 정류장에 섰어야 되나 봐. 아니, 근데 왜 도착 정보가 없어? 아니, 가장 큰 문제는 일단 도로 양옆에 인도가 없어. 아까 막 차도를 걷다가 여긴 아닌 것 같아서 정말 백했는데 지금 다시 안돼, 버스. 아씨, 망했다. 헐. 아씨, 망했어. 버스가 갔어.
믿을 수가 없어. 또 왜 그런 걸까? 정말 죽였잖아 나의 손으로.
어떡하지?
믿을 수가 없어.
왜 신호 버튼이 있어? 이걸 눌러야지 바뀌나 봐. 헐, 더 충격적이야. 뭔가 아, 나 어떡해. 나 시간 내에 못 갈 것 같아. 아, 뭐야? 이제 바뀌는 거야? 나 지금 내려왔는데? 아니, 진심으로 1억이야? 여기 사람 어떻게 살아? 횡단보도가 다 이렇게 생겼어. 아니, 왜 인도를 만들어두지 않는 거야? 아, 진짜 너무 어이가 없어서 눈앞에 버스 다 놓치고 진짜 미친 거야, 여기? 진짜, 아니, 이렇게 시골인지 몰랐지. 아니, 환지 시간에 횡성 하부라고 배웠지. 버스가 안 다닌다고는 안 배웠단 말이야. 아. 네, 지방공원 도시로만 다니는 거였어. 아, 너무 힘들어. 진짜 탈진할 것 같아. 아, 진짜 정말로 좋은 선택이 단 1도 아니었어. 아, 어떡해.
정말 값진 기억이다. 내가 언제 시골에 차도 없이 홀로 뮤지컬을 보러 땡전 한 푼 없이 오겠어. 미친, 여기 설빙이 있어. 제일 신기해 지금. 여기까지 오면서 마트 하나 보지 못했는데 설빙이 있어. 제일 충격적이야. 제일 충격적이야. 횡성문화예술회관. 아이씨. 아, 나 지금 눈에서 나는 게 눈물인지 땀인지 모르겠어. 저기야? 아, 진짜 거의 다 왔다. 지각은 안 하겠다. 아, 행복해. 아, 진짜. 아, 나 눈물 날 것 같아. 이게 뭐야? 여긴 것 같습니다. 횡성문화원. 드디어 왔다. 아, 진짜 너무 힘들어. 아, 너무 더워. 티켓버스 왜 이렇게 사람 많아? 아, 더워. 아, 더워. 여기 뭐 화보 이런 게 있나? 와. 아. 안녕하세요. 여기요.
사진 촬영 커튼콜 때만 가능하시고 이동하실 때 꼭 소지해 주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아이고. 아, 더워. 진짜 너무 잘생겼다, 진짜. 와. 아니, 진짜. 아, 작가가 너무 변태인 것 같아, 이건 진짜로. 아.
마시라고 했다. 싫어요. 좋아. 그럼 주사기를 우유에 담아야지. 꽉 채워질 때까지.